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달은 아빠가 계속 나오고 이제는 너만 나오잖아. 아빠 왜 안 나와?
제가 보기에는 대표님은 이제 안 나오시지 않을까요? 대표님 자유를 이미 맛보고 계셔가지고 안 오시지 않을까?
그럼 나는 언제 쉬어?
이제 못 쉬는 거지.
나, 나는 한 달 언제 쉬어?
평생 못 쉬.
<laughs> 오늘은 에스유브이로 네 대를 대표님이 준비를 해주셨어요.
네, 지금 나와 있는 차량들이 어떻게 보면은 좀 큰 것도 있고 중간 거, 작은 것까지 조금 어떻게 보면 종류별로, 크기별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거기다가 오늘은 금액대도 뭐 천만 원 넘는 게 아니고 거의 뭐 한 팔, 구백 언더 아래로.
어, 맞아요. 육백에서 한 구백 언더로 지금 딱 어떻게 보면은 조금 타기 편한 금액대예요.
네. 네, 그러면 항상 우리가 하는 말이 있지.
네. 구독과 좋아요!
아니지.
<laughs> 아니요.
<laughs> 그거 말고 조기 폐차 후 좀 어느 정도 좀 보태가지고 살 수 있는 또 에스유브이로 우리가 이렇게 네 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그쵸. 부담 없이. 네. 네, 뭐 연식들이 그렇게 오래된 차량들이 아니기 때문에 금액 대비 놓고 봤을 때 아마 큰 매력 포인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기 폐차 걱정 없는 차량들로 스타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첫 번째 차량 보러 가실게요. 자, 오늘 볼 차량이 첫 번째가 티볼리 에어입니다. 티볼리 중에서도 조금 넓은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는데 일 점 육 가솔린 알엑스 모델입니다. 가솔린이에요. 어, 십육 년식에 칠만 팔천 킬로미터라는 짧은 주행거리의 일 인 신조, 그리고 보기 드문 또 가솔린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원래는 금액대가 천만 원이 넘어가는 게 맞아요.
네.
십육 년식에 에어에다가 칠만 킬로미터라.
네.
근데 앞삼박, 앞쪽에 접촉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교환 이력 때문에 금액대가 조금 많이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내외관 살펴봐요.
네. 네, 앞에서부터 한번 볼 텐데 이 친구가 앞삼박임 다 교체를 했기 때문에 깨끗해요. <laughs> 교체했기 때문에 새 거니까.
음, 아, 그러네. 굉장히 깨끗해요. 다 새 거네.
아, 그치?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새 건 건 좋은데 이제 다른 바디랑 이 색이 없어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봤을 때 여길 보면 돼. 앞 범퍼, 펜더, 보닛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이 색이 있냐 없냐로 놓고 보시면 되는데 깔끔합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앞선박을 또 한번 설명을 드리면, 딜러들이 말하는 앞선박이란 좌우 펜더, 그리고 본넷이랑 범퍼랑 그 안에 있는 라지에이터 서포터까지.
뒤쪽 도어랑도 맞아요, 컬러가. 네, 그 보닛이나 범퍼, 라디에이터. 네, 보통 요 정도가 앞삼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뭐 휠하우스라든가 엔진 안쪽으로, 이쪽으로는 안 들어간 겉에 세 개를 갈았다.
아, 네, 그러니까 외판 세 개라고 보시면 돼요. 외판들 위주로 보시면 돼요.
음, 그래가지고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네, 이 앞삼박이 생각보다 되게 비일비재한 게 앞차 박으면 그냥 보통 앞삼박이 나와요.
앞차 콩 한번 박으면 웬만해서 그냥 앞선박이에요.
아, 그치. 이거 궁금할 텐데 왜요? 라고 할 텐데 범퍼가 밀리잖아요. 부딪히면.
네, 맞아요.
그럼 얘까지 같이 밀려요. 그래서 보통 얘도 찌그러지면 같이 교체하기 때문에 앞전방이 큰 사고가 아니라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사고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를, 하나를 더 보태면, 개인이 싼 카센터 가가지고 수리를 해버리면 보통 판금으로 떼어요.
아, 그냥 두드려서 피는.
음. 근데 이제 센터, 정식 센터를 들어가면 무조건 교환.
어, 맞아요. 거긴 아, 잘 웬만하면 안 피더라고요.
절대 안 펴요.
다 교환이더라고요.
무조건 교환. 예. 그래가지고 그냥 싹 다 교환을 한다. 조금이라도 기스가 있든 찌그러지든 그러면 무조건 교환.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교환이 좀 많이 발생을 합니다. 뒤쪽으로 쭉 넘어올 텐데 타이어는 한 절반 정도 지금 남아 있거든요. 지금 생산연도가 이십 년도 타이어 교체 한번 하셨는데 한 절반 정도 남아 있고, 네, 근데 뒤쪽으로 쭉 보면 깨끗하게 타셨어요.
네, 휠기스도 없고요. 음.
교환 이력이 있다고 막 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도어도 깨끗하고 실내도 보면 알겠지만 아, 깨끗합니다. 근데 핸들 쪽에만 살짝 사용감이 있는 정도? 그냥 사용감, 이거 미묘한 사용감 뭔지 알겠죠?
<laughs>
그러니까 말로는 표현 못 하겠는데 스크래치가 있는 건 아니고, 자, 이 열도 보면 깔끔합니다. 네, 에어는 아, 뒷좌석 이거 요거 열선 이것도 중요합니다.
음. 열선도 있고 뒤에 고무줄도 안 늘어났고 사용감이 적어요.
네, 얘는 여기가 좀 더 넓어요. 에어냐 아니냐는 요 정도 차이만.
일본 티볼리보다.
네, 근데 엄청 큰 차이는 아닌데
아, 그리고 여기 또 에어라고 또 딱 에어 에어.
에어라고 적혀있지. 에어 요 차이가 있죠. 여기가 넓은 거지 이제 트렁크 공간이 여기가 네, 조금, 그러니까 티볼리가 그렇게 큰 차량이 아닌데 그냥 좀 약간 넓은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고, 봐봐요.
음, 나름 넓네.
뒤쪽 범퍼나 옆에 휀더 놓고 봤을 때 되게 깔끔하게 잘 샀어. 그러니까 구 년 된 차잖아, 구 년.
어, 근데 진짜 뭐 하나도 없다.
아니, 아니 휠 봐봐요.
어, 휠도 깨끗하네.
컨디션이 어, 깨끗해요.
아,
아니, 여기 엣지도 깨끗하잖아. 없잖아, 아예 스크래치가.
그러니까. 음. 그리고 여기에만 휠기스가 좀 살짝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네. 어, 스타트 버튼으로 들어가 있고요. 사실은 추워서 미리 켜놨습니다. <laughs> 너무 추워요. 앞쪽, 근데 이게 옵션이 괜찮은 게 여기 봐봐. 얘는 열선 시트만 있잖아. 얘는 통풍이 있어요.
네. 아, 보조석에, 아니, 운전석에는 통풍이 있다.
아, 운전석에. 네.
그럼 됐어.
아, 이거, 이건 풀옵이야? <laughs> 그리고 썬루프.
그렇지. 아, 썬루프도 있고.
너 후방 카메라, 뭐 이씨엠 룸밀러, 하이패스 룸밀러, 앞뒤 블랙박스. 뭐 이런 건 끝 아닙니까?
어, 그러네. 있을 건 다 있네.
티볼리 이 정도면 풀옵이에요.
예.
여기 키도 이렇게 두 개.
음, 키도 두 개 있고.
아, 그리고 아, 이거 봐세요. 아주 고급스럽게 물결 무늬로. <laughs> 딱 레드 스티치 보이죠?
어, 뭐야. 아, 그러네.
<laughs> 이게 급이 낮은 게 아니에요.
아하하하. 어, 이거 괜찮네. 아, 그러네.
그러니까 썬루프도 있다라는 면에서 일단 조금 매력 포인트가 되긴 합니다. 그리고 가격대가 원래 이게 천이십, 삼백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천 미만으로 끊어서 그래서 괜찮은 거예요.
네. 음.
십육 년식에 칠만 킬로미터니까.
어, 나는 앞선박이 더 메리트가 있다고 봐.
어. 근데 흰색에.
막 하우스 나가 사고는 솔직히 좀, 그, 좀, 좀 그렇거든?
아, 그치. 걱정은 할 법한데
어, 근데 이거, 나는 이거 괜찮은데?
또 저 오히려 이런 차 어떤 분께 추천드리냐면 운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미 교환되어 있는 거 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 그렇지.
어차피 내가 <laughs> 교환 또 하느니.
<laughs> 나도, 어, 나도 사고를 사람 치는 것보다 다 해봤기 때문에, 맞아요.
예. 예. 이왕 교체되는 거면 두 번 사고는 부담이 없거든. 감가가 안 되거든요.
그렇지.
아무튼 전좌석 열선 시트에 운전석 통풍에 열선 뭐 다 기본적으로 다 들어있고 블랙박스도 최근 거고, 오, 유씨엘 로드밸러까지 구백오십.
거기에 천만 원도 안 하고 천 원에서 무려 오십이나 빠지고.
그치? 구백구십 아니에요?
그러면 사야겠어, 안 사야겠어?
사야지. 구백오십인데.
네.
이게 신조거든요. 다음 차량은 트랙스입니다. 조금 더 큰 걸로 넘어왔는데 더 뉴 트랙스 일 점 육 엘티제트 트림은 조금 있는 좋은 차량이죠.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크기는 크지만 티볼리와 동일하게 일 점 육 천육백 씨씨입니다. 얘도 가격이 저렴한데 앞쪽 휀더, 그 다음에 도어 두 개, 단순 교환 요렇게 스쳤어요.
음.
스르륵 스쳤기 때문에 교체가 들어간 거고 칠백만 원에서 십만 원 빠진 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얘 키로수 몇이라고?
십일만 킬로미터.
십일만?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티볼리랑 금액차가 조금 있죠. 쟨 칠만 킬로미터였고 얘는 십일만 킬로미터고.
내가 트랙스를 잠깐 탄 적이 있거든? 한 육 개월 정도?
아, 예. 예.
이거였던 것 같기도. 차 번호가 공팔오이, 그 오른쪽에도 공팔오이 일자로 올라가거든?
낯이 익어요?
아, 뭔가 낯이 익는데? 이거 제로엠이 들어온 건가?
한번 뒤져봐? 다, 다시 뒤져봐요?
<laughs> 어, 내가 그래서 트랙스를 육 개월 동안 타면서 느낀 거는 연비 좋고, 그리고 아, 난 생각보다 크게 불편함을 느낀 게 없어.
아, 진짜 디젤이니까. 아, 또 부담스럽게 너무 크지도 않고?
어, 그리고 뭐 옵션이 많진 않지만 그냥 나 딱 괜찮게 탔는데?
심플?
한 육 개월 탔거든, 잠깐.
근데 육백구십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칠백이 일단 안 되니까.
아, 그 금액이 싸니까. 근데
십만 원밖에 안 빠졌지만 그래도 앞자가 육이고 앞쪽에 보시면 돌팀 흔적이 있긴 있어요. 근데 붓터치를 해놓으셨는데 큰 스크래치가 아니고 이거는 만져봐야 돼요. 내가 왜 얘기하는지 알 거야. 스크래치가 없는 게 아니에요. 돌팀은 있는데 부드러워.
아, 그러네.
그러니까 되게 의아했던 게,
음. 그리고 본넷도, 아, 이거 어디야. 범퍼도 살짝 살짝 이런 거 좀 있어요.
그치? 자동 세차를 많이 돌리신 분이 아니라 손 세차를 했는데 고속주행을 해서 돌팀은 조금 있는 정도.
음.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 요코하마 타이어인데 새 겁니다. 어, 왜냐면 이십이 년도 삼십사 주 차인데 남아있는 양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 넉넉히 남아있고 옆에만 놓고 보더라도 컨디션이 좋아요. 엣지도 깨끗하고, 그리고 안에가 고동색 브라운, 그리고 밑에 보면 장판 시공이 돼 있어요. 보여요?
아, 이거 좋다.
여기도 시공을 따로 해놨어요.
이게 왜 좋은 줄 알아?
왜요?
에어로 샥샥샥 뿌리면 끝나거든.
아, 그치.
아, 그 청소기를 안 빨아도 되거든. 너무 좋아.
아, 그치. 왜냐면 일반 차는 안에가 다 보통 직물이니까 맨 밑에는 다 빨아들여야 되는데, 아, 그 장점이 있네.
그렇지. 어, 저 진짜 좋아.
뒤에도 하셨나? 아, 그러네. 뒤에까지 다 연결했네요.
저게, 이게 세차하기가 진짜 좋아.
그렇지.
에어로 드락 뿌리면 끝.
이게 밑에가 음료수 흘려도 흡수가 안 돼서 훔치기만 하면 돼요.
아, 내가 또 광택 했었잖아.
예.
렌트카도 했었고.
아, 경험이 있죠?
그렇지. 저거, 저거면 너무 좋았어.
어, 근데 모든 업이 다 차 쪽이네요.
내부 세차하기가 너무 좋아서. 그렇지. 아빠가 차 장사하는데 나도 차쪽 일을 해야지.
어, 차쟁이네.
그렇지.
뒤쪽으로 넘어와서 좋은 게 완벽한 플라스틱 범퍼기 때문에 얘는 언제든지 교체해도 부담이 없죠.
의외로 크기에 대비해서 티볼리가 뒤가 더 잘 빠져서 뒤가 더 넓어.
티볼리보다 더 잘 빠졌다고?
티볼리가 더 잘 빠져서, 아, 얘보다는 티볼리가 좀 더, 얘보다 티볼리가 좀 더 작은데 트렁크는 얘가 더 넓어.
아, 뭐야? 어?
얘가 더, 이해했지?
아, 그렇지? 아, 이해했어요.
어, 공간이 괜찮다. 알잘딱깔센으로.
네.
자, 옆으로 넘어와서, 그러니까 블랙 바디라기보다는 쥐색인데 엄청 어두운 쥐색이라고 해야겠죠?
아니야, 검은색인데 펄이 많이 들어갔다. 이거 보면 그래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혼돈이 좀 보였는데. 네, 반짝반짝합니다. 어, 흠집을 찾자면 되게 미세한데 아마 상대편에 의한 문콕이었던 것 같아요. 좀, 좀 경미하게 조금 있어요. 아마 잘 안 보일 텐데 있다고 말씀은 드려야 되니까.
아, 그리고 내가 탔던 차 아님.
네? 아니요.
장판 없었어, 걔는.
아, 잠깐만.
<laughs> 걔, 걔는 장판 아니고, 어, 걔는 장판 없었어.
이런 브라운도 아니고? 앞쪽에 내비는 거치형으로 별도로 이제 장착을 해 놓으셨는데 여기도 디스플레이를 또 바꿔놨어요.
어, 얘네 이거 내비 없고, 그, 아니, 오디오, 아니, 핸드폰이랑 이거 꽂아가지고 하는 거 뭐라고 하지?
기본?
캅?
옥수선?
아니, 그, 내비를 핸드폰으로만 쓰는 거, 원래.
카펙? 아, 그래요?
이걸 뭐라고 하지? 하여튼 그거야.
난 뭔지 몰라요.
어.
자, 후방 카메라는 하단 쪽에 이렇게 나오죠?
어. 그리고, 근데 <laughs> 그게 불편해서 위에다가 내비를 따로 달아놓으신 것 같아요.
또 만든 거야? 아, 뭔가 복잡하네요.
어. 아, 이게 핸드폰을 꽂으면 이제 핸드폰으로 내비를 보는 거야. 연동해가지고 그걸 뭐라고 하지?
아, 근데 그게 있다.
하여튼 기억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안드로이드 마냥 카플레이라고 하나?
아, 카플레이처럼 그, 어, 예, 그거를 하는 거라고.
하여튼 그거야. 근데 그거를 <laughs> 불편해서 내비만 위로 따로 매립, 매립을 하신 것 같아.
이렇게. 그 디스플레이가 two 디스플레이다.
그렇지.
네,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확대, 블랙박스, 선루프까지. 근데 요즘 보통 에스유브이들은 선루프들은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죠. 근데 핸들도 원래 커버가 씌워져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깨끗해요.
음, 그리고 차가 생각보다 되게 잘 나가.
딱 부드러워요. 아, 이 차 타봤을 때, 그리고 키는 돌려서 끄는 겁니다.
응, 생각보다 잘 나가. 응. 그 내가 원래 급가속충이잖아.
아, 급가속 급출발.
급, 급출발충인데, 일단 그 내가 로체 엘피지 탔을 때는 이제 미쳐버린 줄 알았거든?
네, 맞아요. 답답해서?
어, 경차보다 안 나, 경차보다 안 나가가지고, 아, 얘는 나쁘지 않았어.
아, 엘피지는 순간 가속이 안 돼요. 어, 괜찮았어요?
예.
아, 그리고 차에서 차주분이 남자분이어서 약간 아빠 냄새 나요. 아빠, 아빠 스킨 냄새가 조금 나거든요?
아빠 향수 냄새가 난다? <laughs> 아, 어, 깨끗해.
이건 아빠가 꼼꼼하게 잘 탔다, 근데.
응.
어, 되게 깨끗하게 잘 타셨다. 디스플레이를 두 개나 해놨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아무리 적게 잡아도 두 개 있으면 백만이 넘었을 텐데 그 부분이 일단 가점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응. 그리고 이제 연식이 좋으니까.
십육 년식이니까.
현대기아차 십육 년식이다? 천만 원 무조건 넘어요.
아, 그쵸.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지금 티볼리나 얘가 이 가격대인 이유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천이 훨씬 넘어가요.
그렇지. 응.
이따 스포티지 보시면 아실 겁니다. 다음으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쌍용 받고 쉐보레 받고 다시 쌍용으로 넘어와서 쌍용에서 원래는 티볼리 나오기 전까지 코란도가 가장 많이 팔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뉴 코란도 C, 얘는 조금 씨씨가 커요. 이 점 영 모델인데요. 이더블유디 어드벤처 모델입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등록인데 십오 년형으로 나왔고요. 팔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도 괜찮고 교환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어, 해당 차량의 가격은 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이거 진짜 싼 거야.
어, 진짜 진짜 싼 거예요.
왜냐면 인기가 없어서. <laughs> 인기가 없어서 비주류 차량이라.
근데 이게 근데 코란도를 찾는 분들은 코란도만 타, 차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만큼 얘는 무조건 가격적인 메리트로 가는 차야. 얘는 금액이.
아, 그쵸. 그만큼 가성비가 좋아요.
응. 소렌토, 아니 소렌토란다.
스포티지?
투싼 스포티지다? 이것도 거의 뭐 내가 봤을 땐 거의 더블 수준이야.
일단 팔, 구백은 가야 돼요. 진짜 많이 올라가요. 그런 면에서 굉장한 매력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앞쪽 보면은 붓터치가 조금 있어요. 흰색 차량이다 보니까 붓터치가 약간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죠? 작게 작게 큰 스크래치는 없지만 돌팀에 의한 붓터치가 조금 있는 것만 봐주시고, 측면으로 넘어와서 타이어 먼저 볼 텐데 이십이 년도 이십오 주 차원도 되게 많이 남았네요. 남아있는 양으로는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넉넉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옆으로 쭉 넘어와서 보시면 네, 옆면은 깨끗해요.
옆면은 깨끗하네.
아까 돌팀은 어쩔 수 없어요. 앞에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측면으로 넘어와서 볼게요. 핸들 커버 씌워져 있고 시트도 컨디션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내부도 무난해.
네, 어, 얘는, 얘도 디스플레이가 매립이네요.
그냥 코란도라 그런 거야. 쌍용이라. <laughs> 쌍용이라. 얘 무난해. 나 진짜 괜찮다고 봐.
네, 얘가 좋은 게 저 뒤가 평평해요. <laughs> 눕기 좋아요.
음, 그러네. 그리고 생각보다 앞에랑 넓다.
네, 거리가 아, 코란도가 나쁘지 않아요.
어, 생각보다 넓네. 그리고 우리 또 제주도 이모가 또 이거 타고 다니지 않나?
아, 맞아요. 저희 제주도에 있는 분은 모든 차가 알아? 다 쉐보레, 다 쌍용.
아, 쌍용. 아, 그러네. 쌍용 매니아네. 티볼리랑 이거잖아.
모든 차를 다 쌍용으로 뽑았어요.
있어.
그러니까 어!
죽어도 쌍용이 있어. 죽어도 쌍용.
그 예전에 체험에 타던 분으로 처음 탔던 것처럼 있어요.
그렇지.
그 매니아층이 있더라고요. 가까운 저희 집에도 있어요. 뒤쪽에도 넓고요. 뭐 애초에 오늘은 다 오 인승 차량들이기 때문에 측면으로 넘어올게요. 다만 근데 얘가 트랙스나 티볼리보다 좋았던 건 씨씨가 커서 힘이 좀 더 좋다는 거죠.
어, 차도 응, 커.
이 점 영이라. 음. 어, 크기도 아까 이 열 봤잖아요.
네.
확실히 티볼리랑 차이가 좀 많이 나죠.
네, 확실히 커요.
조수석 쪽으로 넘어왔는데 리피터에도 그렇고 휠이나 컨디션이 좋아요. 그러니까 휠이 이게 긁힌 게 아니라 이 자체 얘네 기아도 그렇고 이거는 현대차도 다 그래요. 크롬 있는 애들은 저렇게 패스출처럼 벗겨지거든요. 그게 벗겨진 것 뿐인 거지 스크래치가 난 건 아닌 것 같아서는 어, 깨끗하게 운전 잘하셨어요. 위쪽에 보시면 이 친구는 지금 썬루프가 없어요. 아까 있었던 차량들은 앞쪽 차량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쪽에 달아놓으셨는데 지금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
백내장이 좀 꼈어요. 아, 저거 카메라랑 교체하면 되거든?
네. 네.
저건 해드리자. 아, 이거는 저의 권한으로.
아, 오케이. 아니, 이거는, 이거는 뭐냐면 보인다고 해야 되냐, 안 보인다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백내장이 좀 많이 꼈어. 안, 안개가 지금 <laughs> 많이 꼈어요.
아, 이거는 카메라만 제가 교체를.
어, 저 한 카메라만 교체하면 내가 알기로 한 팔, 구만이면 갈거든요?
네. 얼마 안 하죠?
에, 저건 해주자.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안 되는 줄 알았어요.
예.
아래쪽 내려오면 심플해요. 그냥 열선 시트까지만 딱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키 하나 들어가 있고 제가 지금 켜져 있는데 일단 엉덩이 따뜻합니다. 빠르게 따뜻해졌어요. 위쪽에도 뭐 액세서리 부착했던 거나 그런 것도 없고요. 안쪽도 깨끗해요. 스크래치가 있는 게 아니라 커버를 씌워 놓으셨기 때문에 오히려 좋은 컨디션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극강의 가성비고 어차피 뭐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그 면에서 일단 매력 포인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싸잖아요. 칠백만 원이 안 되는 육백오십만 원이에요. 오늘 나온 차량 중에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가장 크지 않을까요?
음, 십오 년, 십오 년형에 팔만 구천 킬로미터, 구만 킬로미터에 육백오십이면 아, 진짜 괜찮은 가격이야.
어, 팔만 구천 킬로미터. 사고가 없어요. 그리고 얘는. 근데 그냥 이 가격인 거예요.
어, 그냥 쌍용이고 코란도라.
네, 그래서 이 가격인 거예요.
그렇지.
이게 스포티지 가봤어봐요. 그냥 확 뜁니다.
내가 봤을 때는 경차도 이 금액 비슷할 텐데.
레이 오른 친구들 더 비싸서 심지어 걔는 더 비싸.
어, 레이모닝이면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걔는 더 비싸요. 자, 이렇게 세 번째 코란도까지 봤고 아까 제가 계속 얘기했던 무슨 차? 현대기아로 넘어가 볼게요. 스포티지 모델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쟤네보다 금액대가 좀 나간다고 미리 말씀드렸는데 더 뉴 스포티지 R 이 점 영 이더블유디 트렌디 모델입니다. 십사 년 십일월 등록이고 십오 년형 아까 조금 전에 봤던 코란도랑 비슷한 연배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얘는 앞쪽에 라디아터 서포트만 단순 교환 있어요.
라지도 잠깐만.
진짜 살짝 박으면 요거, 더 박으면 삼 박자 요 정도.
음, 그렇지.
아, 굉장히 경미한 정도고 팔백오십만 원입니다. 확실히 비싸죠.
그러면, 음, 그러면 얘가 키로수가 십만 킬로 미만이고 완전 무사고다. 그러면 천만 원 살짝 넘겠네.
한 뭐 천, 천오십, 뭐 천백 요 정도.
천 왔다 갔다 하겠다.
네, 아까 전에 봤던 저 코란도랑 놓고 본 금액 차이가 천육백오십이었으니까.
어, 그렇죠. 금액 차이가 무려 있는 거죠. 왜냐면 키로수도 짧고 사고도 없는데 훨씬 더 싸잖아.
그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코란도나 이런 트랙스 같은 걸로 넘어가시는 이유가 예산을 맞춰보면 연식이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 솔직히.
응. 나쁘지 않다니까.
그래서 쟤네로 넘어가는 거예요.
육백오십만 원짜, 육백오십, 아니, 육백오십만 원으로 현대기아차 쳤잖아?
십오, 십육.
이천십 년 초반?
아, 이제 십 년, 십일, 십이 가야 돼.
<laughs> 그러니까.
십일, 십이 가야 돼.
그거 너무 옛날 차 같거든.
이 연식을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래.
예, 국산차면 또 웬만하면 또 잘 만드니까. 얘가 좋은 게 화이트 차량인데 되게 깨끗해요. 이게 십이만 킬로라고 했잖아요. 근데 보닛에 너무 깨끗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도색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깨끗하다.
왜냐면 살짝 실, 이 생활 흔적들이 좀 있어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
아, 이거는 자동 세차 돌렸어.
예, 자동차 흔적이 조금 있어요.
응.
근데 이 컨디션이에요.
아, 근데 깨끗해.
예, 아, 결이 안 좋거나 그러진 않아요. 옆으로 쭉쭉쭉쭉 넘어와도 휠 보세요. 컨디션.
아, 휘 깨끗하네.
아, 그쵸. 타이어 새 거. 왜냐? 이천이십 년 사십삼 주 차인데 주행거리를 많이 안 뛰신 것 같아요. 팔십 퍼센트 이상 넉넉히 남아있고, 측면으로 넘어와도 일단 문콕, 스크래치, 나뭇가지 흔적 전혀 없어요.
어, 실내도 깨끗한데요?
아, 근데 확실히 현대기아차들이 딱 실내를 봤을 때 그 안정감이 있어.
네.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안정감.
아, 그 왜 그러냐면 익숙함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어.
<laughs> 익숙한 데서 오는 안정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있긴 해. 확실히 현대기아차가.
뒤, 뒤쪽도 넓습니다. 아, 근데 코란도가 확실히 넓었다, legroom이.
그러니까.
이렇게 보니까 네, 크기는 다 비슷비슷한데 이 친구도 이 차량도 보시면 스크래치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벗겨진, 이게 염화칼슘에 특히 많이 그래요.
음.
도시 다니다 보면 염화칼슘 안 뿌린 데가 없기 때문에 거의 좀 필연적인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와서 보셔도 위에 틴팅이라던가 트렁크 부분이 깨끗해요. 근데 에스유브이들이 특히 여기가 많이 찧어 먹어요. 세단들은 안 찌는데 배관 같은 거 좀 낮게 나오는 경우 있잖아요. 상가들 주차장이.
네.
그럼 열다가 부딪혀요. 그럼 어떻게 하냐고?
아, 아. 아.
겪어봤어요. <laughs> 난 그렇게 해서 한번 찧어봤어. 그래서 잘 보셔야 되는데 이런 데가 깨끗하죠? 아예 없죠? 오, 트렁크 크다. 어, 트렁크 공간도?
나름. 네.
네, 나름 넓고 깨끗하고 스크래치도 없고, 어, 중고차를 살 때 보통 외관을 많이 보시지만 트렁크 같은데 짐을 실었을 때 스크래치가 있는지 없는지도 이왕이면 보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뒤쪽으로 쭉 넘어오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휠에는 스크래치가 없으니까 긁힌 건 없고 폐수집처럼 벗겨진 것만 살짝 경미하게 보이고, 쭉 넘어와서 보면 없어요. 뒷좌석에도 엣지까지도 깨끗한데 측면 봐도 아예 없죠.
네.
아예 없습니다. 완전 말끔해. 아, 이거 하나? 아, 이건 스크래치라고 하기도 민망해요. 요 정도 하나 있습니다. 자, 시동 걸어볼게요. 일단 차에서 베이비 파우더 냄새 납니다. 애기 냄새가 조금 나고 앞쪽에 만도 내비가 달려 있습니다. 기름은 삼분의 일 들어있고요. 키 두 개. 그리고 열선 시트는 요즘에 모든 차량들이 거의 기본이죠. 내비가 켜졌으니까 후방 카메라 한번 있는지 볼게요. 오! 공팔오이 차 번호까지 굉장히 선명하게 잘 보여요. 이 친구는 눈이 깨끗하네요. 그리고 앞쪽에 블랙박스, 뒤쪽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단말기 앞쪽에 있어요. 위쪽에 이씨엠 룸미러가 아니다 보니까 이 정도로 딱 그냥 심플하게 들어있습니다.
네, 오늘은 뭐 옵션에 대해서는 크게 뭐 말씀드릴 건 없긴 해요.
네, 없어요. 얘도 선루프가 없기 때문에 네, 이 정도로 그냥 심플하게 그냥 기본적으로 열선 시트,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 정도 있다.
네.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거는 선루프가 있냐 없냐 정도 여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떻게 보면은 금액대가 조금 나가는 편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팔백오십만 원대에 스포티지 R을 봤습니다. 확실히 조금 전에 봤던 코란도나 트랙스 보다가 이 친구 보면 금액적으로 좀 나간다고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 난 그래도 현대기아를 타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정도 금액선이 딱 좋아요.
그 맞아요.
더 밑으로 내려가면 연식이 너무 내려가기 때문에 육백 대 맞추고 싶어요, 칠백 대 맞추고 싶어요 라고 하신다면 트랙스나 아니면 코란도 같은 다른 브랜드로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네 대 에스유브이를 이렇게 봤는데 꼭 현대 기아가 아니더라도 뭐 쌍용, 뭐 쉐보레 해도 좀 금액대가 저렴한 쪽으로 에스유브이, 뭐 큰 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은 걸로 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스포티지는 확실히 현대 기아는 명불허전, 확실히 금액대가 좀 있다.
괜찮다. 쉐보레. 명불허전. 네, 어쩔 수 없습니다. 네.
그거를 오늘 알 수 있었어요.
요렇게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그 똑같은 예산 안에서도 괜찮은 차를 충분히 구할 수 있다. 브랜드만 좀 바꿔보시면 충분히 괜찮은 차량들이 있으니까 너무 현대기아만 고집하시기보다는 한번 눈을 돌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에스유브이 네 대를 한번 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비슷한 좋은 차량으로 또 한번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전체로 해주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